안녕하십니까. 건강한 행복을 전하는 국립산림치유원의 양윤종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할 컨텐츠는 이 스모비를 이용한 스모비 운동입니다. 스모비 많이 생소하시죠? 스모비는 유럽에서는 이미 재활운동기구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재활센터를 중심으로 인기 있는 도구 중 하나입니다. 이 스모비의 원리에 대해서 잠깐 알아볼까요? 이 스모비는 네 개의 구슬이 주름진 원통안을 지나다니면서 미세한 진동을 일으킵니다. 이 미세한 진동은 우리 몸의 근육과 신경에 효과적인 자극을 준다고 합니다. 그럼 같이 스모비의 몇 가지 동작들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 동작은 스모비를 양손을 함께 앞뒤로 흔드는 동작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이전 동작에서 발도 함께 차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 동작은 스모비를 양손을 교차로 움직이는 동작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전 동작에서 제자리 걸음도 함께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 동작은 스모비를 좌우로 흔드는 동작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 동작은 스모비를 앞뒤로 흔드는 동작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 동작은 어깨 높이에서 스모비를 좌우로 흔들어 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 동작은 팔을 쭉 펴시고 머리 위로 크게 스모비를 흔들어주는 동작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 동작은 스모비를 양손을 함께 흔들면서 두 번에 한 번 스쿼트 자세를 취해주는 동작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동작은 아까 동작처럼 스모비를 두 번에 한 번 흔들 때 런지 자세를 취해주는 동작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지금까지 스모비 운동을 같이 한 국립산림치유원의 양윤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